유안타 제3호스팩은 서울특별시 중구에 위치한 금융지원 서비스 업체입니다. 유안타 제3호스팩은 2022년 10월 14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49% 상승한 6,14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9월 14일 대비 약 마이너스 10.23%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2년 4월 11일 10,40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10월 14일 5,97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11월 30일 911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9월 6일 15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유안타 제3호스팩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15.89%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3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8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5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9월 20일 가장 많은 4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9월 21일 가장 많은 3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5.34%에서 약 12.17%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2년 8월 31일 약 12.4%, 최저 지분율은 2021년 10월 18일 약 5.2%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812억 원이며
2015년 227억 대비 약 257.05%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236억 원으로
2015년 9억 대비 약 2355.32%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29.04%입니다.
순이익은 약 134억 원으로
2015년 2억 대비 약 6,110.58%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6.6%입니다.
유안타 제3호스팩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32.45배이며 지난 2018년 76.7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57.73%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9.19배이며 지난 2018년 0.64배에 비해 약 1328.94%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18.22%, ROE는 28.31%입니다.
유안타 제3호스팩의 시가총액은 4,377억 7,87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419위, 코스닥 종목 기준 124위, 금융지원 서비스업 기준 12위입니다. 매출액은 812억 9,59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394위, 코스닥 종목 기준 677위, 금융지원 서비스업 기준 19위입니다. 영업이익은 236억 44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652위, 코스닥 종목 기준 233위, 금융지원 서비스업 기준 19위입니다. 순이익은 134억 9,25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28위, 코스닥 종목 기준 367위, 금융지원 서비스업 기준 19위입니다. 지난 3년간 유안타 제3호스팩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2년 3월 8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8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